원종래의 Chinese Poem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왕유의 망천별장 가운데 경치 좋은 곳 20군데의 명칭을 시 제목으로 해서 왕유와 배적이 같이 20수씩 쓴 40수의 시를 모아 만든 망천 시집 시 가운데 왕유의 화자강을 소개하려 합니다. 그럼 먼저 한번 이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华子冈，
唐·王维。
飛鳥去不窮，連山復秋色。
上下華子岡，
惆悵情何極。
왕유는 당나라 천보 3년, 서기로는 744년인데요. 그 32년 전에 이미 세상을 떠난 송지문이 쓰던 남전별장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송지문은 율시, 절구 이런 근체시 형식을 심전기와 함께 완성시켰던 초당 시인이고, 그리고 또 재상을 지낸 인물입니다. 송지문은 자기 별장을 남전산장이라고 불렀는데 왕유는 별장 이름을 망천별서라고 불렀습니다. 망천별업이라고도 하고요. 그런데 그런 까닭은 이 별장이 있는 장소가 장안에 있는 종남산의 북쪽인데 여기가 남전현의 망천진이에요. 송지문은 현 이름을 따서 남전산장이라고 했고, 왕유는 진 이름을 따서 망천별업, 망천별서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왕유의 별장은 20여 리에 걸쳐서 흐르는 그 망수 또는 망천이라고도 하는데 그 망수를 따라서 있었던 모양인데 종남산 중에 제일 경치가 아름다웠던 곳이라고 그래요. 망수는 해발고도가 600m 내지 900m에 이르는 아주 고지대를 흐르는 시내였는데, 이 주변에 여러 지류가 의호라고 그러는 그런 호수로 흘러드는데, 그 지류들의 모양이, 의호로 흘러드는 지류들의 모양이 바퀴테 같아서 바퀴테 망자를 써서 망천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그럼 이제 이 화자강이라는 작품을 한 구씩 해석을 해볼게요. 飛鳥去不窮. 날아가는 새들이去 날아가는데 不窮 끝이 안 난다. 그러니까 새들이 날아가고 날아가고 해도 계속 새들이 날아오는 새들이 있고 날아가는 새들이 있고, 날아오는 새들로 인해서 날아가는 새가 갔어도 아직 여기 새가 있고, 그런 식으로 하늘의 새들이 끊임없이 날고 있는 것은 아마 가을이 깊어져서 철새들의 이동 시기가 되었기 때문일 거예요. 이렇게 철새가 자기 갈 곳으로 날아가고 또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고 이런 시기는 사람들도 괜히 기분이 착 가라앉으면서 쓸쓸해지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구를 봅시다. 連山復秋色. 여기 연산, 연이은 산들이요. 연이은 산들에 보이는 이 산들은 추색, 가을색을 復 회복하고 있다. 그래서 이 復가 동사인데요. 가을색을 회복했다는 건 작년에 띄었던 그 가을 단풍색 또는 누리끼리 한 색, 그런 색을 또다시 띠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復는 부사 부로 봐서 다시 그 추색을 술어로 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연이은 산들은 다시 또다시 가을색을 띠고 있다, 이렇게 봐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제3구로 넘어갑니다.
上下華子岡。
上下, 이건 이 자체가 동사네요. 그러니까 화자강을 올라가고
上華子岡，下華子岡。
화자강을 내려가고, 그러니까 화자강에 오르락 내리락 하노라니 그 가을빛을 띤 산들 풍경, 그리고 하늘을 계속 날고 있는 철새들, 이런 풍경을 보고 있노라니 惆悵情何極, 내 마음속에 생기는 이 슬픈 감정이 어찌하면 끝이 날까? 어찌 끝이 날까? 새들이 끝없이 날아오듯이 단풍들이 끝없이 고와지듯이 자기 마음은 자꾸만 슬퍼진다. 이런 감정을 나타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이 시를 낭송하고 마치겠습니다.
华子冈
唐·王维。飛鳥去不窮，連山復秋色。
上下華子岡。
惆悵情何極。